안녕하세요. 아이스꿀꾸리입니다. 오늘은 마블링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 준비물은 물, 딱풀, 액괴, 아이폼, 섞을 것, 아이클레이, 섞을 통입니다. <laughs> 먼저 아이클레이 물과 아이폼 물을 녹여주세요. 이렇게 아이폼 물과 아이클레이 물을 다 녹여줬는데요. 이제 아모스 물풀, 아 맞다, 소개 안 했다. 이거를 넣어줘야 돼요. 넣어주고 올게요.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. 2분의 1 넣었는데 이거 이제 섞어주고 올게요. 이 정도 이제 됐는데 이제 이 딱풀을 한 이 정도 많이 넣어주세요. 이제 섞어주고 올게요. <laughs> 이제 액체괴물을 넣어줄게요. 잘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되긴 했는데 조금 더 섞어가지고 그걸 되게 해볼게요. 마블링이. 네, 이렇게 마블링 액괴가 완성됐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봐보세요. 봐보시면 이렇게 마블링이에요. 이거 한번 만들어보세요, 모두들. 이렇게. 그럼 지금까지 <laughs> 아이스꿀꾸리였습니다. 안녕.